저희랑 뭐 임차인 상황을 보면은 둘 다 많은 손해를 보게 되기 때문에 저도 사람을 인간을 미워하고 싶진 않은데 되게 미워하게 되더라고요. 이런 문제로.
네네.
그래서 네네.
처음에 그 계약서도 원래 중개사가 써준 계약서 아닌가요?
네, 네, 다 자기들이 작성해서 왔어요.
근데 중개사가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미약한, 부실한 계약서가 된 거잖아요.
네. 그게 좀 부실한, 네, 맞아요. 저희도 그래서
상가 주택을 이제 가족분들이 같이 지분으로 소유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뭐 지금 형제분이랑 이제 50대 50 반반으로 갖고 계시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처음에 어떻게 젊으신데 그거를 어떻게 이제 소유하게 되셨을까요?
네. 아, 그거는 저희가 어머니 아버지의 집안 집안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되면서 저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갖게 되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좀 관리를 되게 못하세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가족끼리 회의한 결과 저를 저랑 형이랑 이름을 옮기자고 해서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다 결정을 해서 저희가
네네. 네. 음, 음. 저도 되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저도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이 뭐 임차인이랑 이제 지금 뭐 법률 소송까지 진행 중이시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
이거가 이제 뭐 어떻게 된 거죠? 처음에 한번 조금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아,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아마 2018년도에 원래 음식점이 있다가 세차장에 들어오게 됐어요.
네.
그분이 들어오게 되면 일단 자기가 그냥 뭐 인테리어하고 책임지겠다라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사람이랑 부동산을 끼고 계약을 작성을 하게 이렇게 했거든요.
네네.
그 이후에 아마 그분은 한 6개월 정도 운영하다가 갑자기 그분이 저희 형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 자기가 너무 동생이 뭐 암에 걸리고 갑자기 또 돈이 너무 급해서 가게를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임차인을 자기가 뭐 데려오겠다 했더니 저희 그때 그래서 그분이 전 임차인인 거죠.
음.
전 임차인이랑 지금 임차인분이 저희 형 회사로 그냥 되게 막 그냥 급하게 찾아왔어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그런데 그 전 임차인분이 이걸로 불법을 증축을 한 상태였어요.
네네.
그래서 저희 형이 그때 새 임차인한테 이렇게 불법 증축인 건데 뭐 하실 거냐고 했더니 그분이 그때는 그냥 뭐 알겠다고 네 이렇게 하게 돼서 네네 하고 또 그때 또 뭐 사실은 이렇게 오면은 그분들이 이렇게 권리금 주고 받고 하는 걸 사실 주인집 입장에서 터치하는 분도 있겠지만 대충은 그냥 넘어가 주잖아요.
네. 네. 임차인들이 다 그렇죠. 뭐 책임지겠다. 네. 권리금 주고받고.
어차피 계약을 양도 받는 거기.
네네네. 양도양수로 되니까.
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되고 뭐 아무 문제 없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작년에 불법 건축물로 주차장법 위반으로 이렇게 날라온 거예요, 고지서가.
네.
근데 금액이 1,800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게 언제 날라온 거죠?
그래서 저희는 아마 작년 말쯤에 네.
뭐 9월쯤 뭐 10월쯤 뭐 그때.
네, 그래서 저희는 지금도
이게 1,800만 원이 강제 그 이행강제금 치고 되게 센 편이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이게 주차장을 많이 이제 침범해서 그렇게 책정이 된 거죠.
네, 주차장 네 군데가 있는데 그 거기를 다 침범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이제 그 이행강제금을 내야 된다 이 소식을 듣고 이제 그거 관련해서 임차인한테 내용 증명을 보내셨고 또 임차인은 또 그거에 또 반발해서 또 변호사를 통해서 내용 증명을 보내고 그 내용 증명 내용이 뭐 어떤 건지 좀 말씀.
네, 네, 네. 그 내용 증명이 자기는 뭐 저 아예 불법 건축물인지 몰랐는데 저희한테 속아서 들어와서 권리금을 요구 저희한테 권리금이 6,500을 저희한테 요구한다는 건데 되게 굳이 저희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들끼리 뭐 선후배 관계라고 해요.
몰랐고, 네. 아, 속아서 들어왔고, 네, 네,
그럼 자기들끼리 그냥 저희가 뭐 하라고 온 것도 아니고 자기들끼리 정해서 갑자기 다짜고짜 계약하러 오겠다고 해서 저희는 그냥 그걸 얘기를 했고 계약도 작성도 똑같이 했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그 지금 임차인이 전 임차인한테 이런 걸 확실히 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선후배 관계고 그런데 저희한테 권리금을 요구하는 것 자체가 너무 사실 선을 넘었고 네, 선 넘었죠.
네. 그렇죠. 임대인 입장에서는 되게 이제 선을 넘은 경우죠, 뭐.
네, 선도 넘었고 사실은 되게 불쾌하잖아요.
네,
저희는 뭐 속아서 또 들어왔다 이렇게 막무가내로 보내는데 뭐 저희는 뭐 하라고 한 적도 없고 갑자기 자기들끼리 와서 이렇게 뭐 네, 하겠다고 했으니까 저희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그 이제 먼저 내용 증명 그쪽에 보낸 게 그 이행강제금이 발생이 했으니 계약대로 이행강제.
아니 발생이 됐을 시 책임을 물을 수 있으니까 원상복구를 해달라는 그런 취지.
네. 아, 원상 복구를 해달라고 한 거예요.
네, 원상복구를 네. 그래서 만약에 이행강제금이 발생 시에 저희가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걸 보냈어요.
아,
왜냐하면 저희가 작년 나왔을 때부터 이분한테 연락을 해도 뭐 자기가 알아보고 연락 준다고 해도 되게 막 연락도 안 주고 너무 답답한 거죠, 저희는.
네네. 음, 음,
그래서
그 내용 증명은 누굴 통해서 보냈나요?
저희는 그거는 저희가 일단 스스로 보냈죠.
아, 먼저 자체적으로 써서 보내셨고, 근데 이제 그쪽에서는 뭐 이행강제금도 그쪽이 책임져라, 임대인이 책임져라, 권리금도 내놔라, 그리고 또 이렇게 계약 해지해서 영업을 못하게 하면 영업을 못하는 거에 대한 손해배상까지 내놔라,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내용 증명을 변호사 통해서 보낸 거잖아요.
네, 네, 저희가 보냈고 네, 그쵸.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임대인 사장님 쪽에서는 변호사를 통해서 이제 계약을 해지한다는 소송을 이제 시작하신 거고, 인도하라, 원상복구하고 인도하라, 이제 그렇게 된 건데, 이게 참 저도 그 사장님이 보내신 내용을 보고 이게 임대인으로서는 되게 이제 기분이 안 좋아지는 케이스거든요.
네, 저희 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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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맞아요.
이게 임차인이 이미 좀 뭐 사장님, 저는 뭐 제가 당사자가 아니라서 사실은 모르지만 사장님의 이제 그런 주장에 의하면 임차인이 뭐 불법 건축물이고 불법 증축된 걸 알고 있으면서도 이제 오리발을 내밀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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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불법 증축돼 있는지도 몰랐고
근데 저는 전 임차인이 사실 불법 증축했고 그분 둘이의 권리금을 주고받을 때 둘이의 인수관계할 때 그분한테도 그런 걸 확실히 명확하게 들었어야 할 부분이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이건 누가 들어봐도.
네네네.
근데 그런 것조차 안 하고 저희한테 요구한다는 것 자체도 너무 기분이 나쁘죠.
음,
너무 기분이 나쁘고.
음. 그럼 뭐 임차인은 뭐 나는 위반 건축물의 사실 위반 건축물인지 1도 몰랐으니 그걸 내가 많이 알았다면 권리금도 안 냈고 임대차도 안 했을 테니 지금 다 임대인이 이제 보상하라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맞습니다. 네.
이게 참 이게 계약서에도 사실 저도 계약서를 읽어봤는데 계약서에 그 부분이 사실 명시가 돼 있잖아요.
네네. 네.
그 폴딩 도어로 인해서 뭐 행정처분이나 뭔가 어쨌건 그 임대인 그런 행정처분이 발생 시에 본인이 임차인이 다 책임을 진다.
네네. 네, 행정처분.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게 원래 옛날 전 임차인부터 이어져 온 계약이고 똑같은 계약으로 했는데 전 임차인이랑 현재 임차인이랑 사이에서는 권리금을 주고받으면서 포괄적 양도 양수를 했기 때문에 모든 책임을 시설에 대한 모든 책임을 그걸 다 이제 현재 임차인이 넘겨받은 건데 그걸 마치 이제 나는 전혀 몰랐고 그랬으니 임대인이 다 나의 모든 책임을 나에 대한 피해를 모두 책임져라.
네, 똑같은 계약이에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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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1원도 나는 손해보기 싫다 이 입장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임대인 입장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맞죠. 네.
다 계약서에 명시해 놓고 이게 불법 건축물이라고 고지까지 했는데 그런 게 안정장치로서 이제 작용을 하는 거잖아요.
네.
어떤 행정처분이 나타났을 때 임대인 입장에서는 뭐 내가 한 행위가 아니니까 내가 피해를 안 보기 위해서 이제 임차인이 책임을 져라 이렇게 명시를 해놓은 건데 뭐 계약서는 일단 뭐 적용이 안 되는 것처럼 만들어서 지금 소송을 건 건데 참 저도 이거를 보고 사실 아 얼마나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 답답할까.
네. 네네. 네.
이게 소송을 하면 되게 이제 또 그 정신적 피해와 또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어간대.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 임차인이 이랬을 때 되게 뭐 이제 화가 많이 나고 좀 뭐 그래서 바로 연락을 해서 좀 이렇게 뭐 좀 따져 보셨던 건가요, 처음에는?
아니요, 저희는 그분이 그렇게 보냈을 때 사실은 저희는 바로 소송을 저희 소장을 법원에 변호사 통해서 소장을 넣었고.
예. 바로. 예. 근데 저 궁금한 게 그 임대인 입장에서는 어쨌건 보증금을 쥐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임차인이 그렇게 내용 증명을 무리한 요구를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내용 증명을 보냈을 때 그냥 뭐 같이 또 내용 증명으로 이런 주장과 그런 건 허위고 이유 없다 이제 이런 식으로 대응을 했으면 되는데 왜 먼저 선제적으로 소송을 진행을 하셨을까요?
네. 네. 어쨌거나 저희는 계속 이분이랑 연락을 해왔지만 너무 이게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 자기는 몰랐다는 식으로 저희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저희도 더 이상은 갈 방법이 힘들지만 이 길밖에 없다고 결국 마음을 먹었어요.
네네. 네. 음, 네. 네네.
그리고 이렇게 막무가내로 나오는 것도 너무 기분이 나빠서 물론 그거 저희한테 권리금을 요구하고 뭐 너무 너무 이렇게 막무가내로 그런 식으로 보내니까 당연히 기분이 나빴고 저희는 아 이게 힘들지만 이 길을 갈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가족들끼리 해서 그래 그러면 뭐 소송을 하자 하고 해서 네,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네. 이게 뭐 지금 뭐 임차인이 뭐 허위 주장을 하고 뭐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건데 어쨌건 그 시작은 처음에 이제 불법 건축물로 이제 시작이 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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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불법 건축을 원했던 임차인한테 그거를 이제 임대차를 이제 시작하면서부터 이게 이제 쭉 시작돼 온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뭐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계약할 때 많이 하거든요. 뭐 임차인이 나 이제 뭐 1층 뭐 빌려서 계약하는데 나 요 앞에 사실 뭐 이렇게 데크를 깐다던가 살짝 뭐 선을 넘게 뭐 주차장을 넘게 뭐 천막을 설치하다던가 뭐 이런 거는 모든 임대차에서 비일비재한 문제인데 이제 이 문제도 그것처럼 뭐 임차인을 임대차 계약을 하다 보니까 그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냥 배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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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면 허용을 해준 거잖아요.
네, 네,
그래, 너 그렇게 한번 장사 임차인으로서 잘 하시면 좋으니까 나는 눈 감겠다. 하지만 뭐 행정기관이나 뭐 지자체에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딴지를 걸고 민원이 들어올 경우에는 너가 책임져라. 이게 되게 불문율처럼 임대차 관계에서 많은 건데 이제 그게 시작이 됐는데 그렇게 시작이 됐는데 또 이게 문제화가 되면은 지금처럼 약간 되게 사안이 복잡해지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네네.
이게 임대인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임차인은 난 몰랐다. 임대인 이거 네 건물 너의 건축물이고 너의 불법인데 왜 나한테 책임을 전가하느냐? 임차인들은 대부분 소송으로 하면 그렇게 진행을 해요.
네네.
그리고 임대인들은 이게 계약서를 보여주면서 너가 이렇게 불법 건축물인 거 알고 있었지 않았느냐.
네네.
지금 와서 무슨 소리냐 이렇게 돼서 결국 뭐 서로 큰 뭐 이행강제금과 뭐 그런 권리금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 끝까지 피 터지게 임차인 입장에서 소송을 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그 계약하실 때는 이렇게까지 이 복잡해질 거라고는 상상을 못 하시고 계약을 하셨던 건가요?
네, 네, 저는, 그러니까 저희도 여태까지 음식점이 쭉 있었고, 음식점이 되게 자주 변했어요.
네,
그때마다 저희도 뭐 다 이렇게 임차인들이 들어와서 알아서 뭐 다 권리금 주고받고 자기들끼리 인테리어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지나가서 좀 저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했어야 됐지만 임차인들이 하라는 대로 보통 해주는 식으로 계약을 하는데, 근데 지금 돌아보면은 솔직히 많이 좀 아, 우리 확실히 깐깐하게 하고 어차피 그런 부분도 저희도 이거 집 사서 저희도 뭐 굴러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네네, 네, 음, 음,
저희도 집으로 세금도 많이 내고 네, 네, 저희도 은행 네, 다 그런 게 있는 부분인데 약간 임차인들은 그런 걸 모르고 무조건 임차인이면 그런 소상공인은 불쌍하다 막 그런 건 전혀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네네, 그쵸. 큰 자본이 이제 투자가 되고 다 예, 희생이 있는 건데, 네. 보호를 받아야 된다. 예.
왜냐하면 저희도 이거에 대해서 뭐 잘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마땅히 저희도 대출을 끼고 사서 투자한 거잖아요.
그쵸.
투자한 건데 그런 임대인들도 저희 건축물을 사실은 불법으로 자기들이 증축한 거를 자, 저희도 저희 자본인데 그런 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저희가 뭐 그런 임차인들이랑 뭐 사람 대 사람 뭐 정으로 가는 것보다는 그냥 비즈니스적으로 파트너 관계잖아요.
네, 네, 네,
사실 따져보면 저희도 이걸 빌려주고 그런 식으로 좀 깐깐하게 가고 이게 막 계약서를 확실히 뒤탈 없게 더 강력하게.
네, 네. 혹시 제가 최근에 올렸던 계약서 컨텐츠 보셨나요?
네네. 아, 네네, 봤습니다. 이거 좀
<laughs> 그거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사실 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후회도 되죠.
예, 예.
좀 그냥 너무 좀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나중에 아, 혹시 그냥 뭐 잘 그냥 뭐 부동산 끼고 했으니까 뭐 잘 되겠지 뭐 그런 것도 있고 별 사실 만났을 때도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말이니까.
네네. 그쵸. 의미 없죠, 어떻게 보면 나중에 되면.
네, 그리고 뭐 네, 어쨌거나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도 뭐 이게 엄청 오래 갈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예. 예, 그러면 처음에 계약하실 때 강제, 그 이행강제금은 뭐 어느 정도 만약에 나온다면 어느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보셨어요?
네. 사실은 저희는 그런 생각을 못 했어요.
그렇죠.
아예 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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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도 전혀 이게 이렇게까지 큰 금액인 줄 알았더라면 저희는 안 했을 거예요.
임대인은 원래 그런 걸 사실 안 하죠. 왜냐면 본인들이 낸다니까. 근데 예. 그 임차인들도 이 정도까지 크게 나올 줄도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네, 네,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양측에 좀 어떻게 보면 양측 다 좀 과실이 있는 부분일 수 있는 거죠.
네. 음.
어떻게 이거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제가 알았어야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주차장을 많이 침범해서 커진 건데, 그러니까 사실 만약에 이제 다시 뭐 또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한다면 보증금이 사실 훨씬 더 커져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음,
뭐 예를 들어 뭐 1,800만 원 정도 나온다 치면은 사실 지금 뭐 월세 비중으로 봤을 때 한 4천만 원까지도 아마 보증금을 받으면은 이런 케이스가 발생해도 뭐 큰 문제가 없을 텐데, 지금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이행 강제금을 보증금에서 이제 공제하는 식으로 임대인이 그 좀 더 유리한 입장에서 대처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이게 또 보증금도 큰 금액이 아니라서 약간 조금 저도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데, 요즘은 이제 관리를 직접 하고 계세요, 형님이랑?
네네. 네, 네, 네네.
네, 근데 저희도 뭐 이게 관리라기보다는 저희가 뭐 집 비어지면 저희가 뭐 시멘트 그런 걸 바른다든가 페인트 바르고 그 정도로 하고 뭐 저희가 이게 엄청 큰 많이 들어오거나 그런 집은 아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저희가 뭐 주거용이기도 하지만 네,
네네. 아니 그래도 뭐 4층이나 되니까 그래도 임차인들이 또 적당히 또 뭐 꽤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부동산 그 당사자가 관련 업종이 아니면은 또 이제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배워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젊은 나이신데 또 이렇게 하셔가지고 많이 이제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또래에 비해선 좀 더 알고 좀 많이 검색해 봤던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막상 문제가 생기면은 사실 그게 가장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또래 비해서는. 음, 음,
문제가 생기면은 말로 일단 사실은 그렇게 가고 싶어 하잖아요, 다들. 또 법으로 가게 되면 비용이랑 금액이 더 배보다 배꼽이 커진 상황이 많으니까.
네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기도 해요. 뭐 세입자를 뭐 가려서 받아라, 뭐 그런 말들도 많고, 그래도 좀 전략적으로 투자한다면은 뭐 사장님처럼 좀 더 보증금을 많이 그런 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그런 식으로 네네 가는
그래서 지금 뭐 어쨌거나 이제 소송의 단계로 들어가서 <laughs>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때 통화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돌아오지 않을 못할 강을 건너 버린 셈인데 뭐 다시 돌아올 수도 있긴 하죠.
네네 네, 그런 거죠. 강을 건넜는데 네.
근데 이제 많이 이제 전투가 이미 시작됐으니까.
네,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이걸 저한테 처음에 연락 주셨을 때도 약간 이게 뭐 소송이 과연 뭐 이렇게 잘 될 수 있을지 어떻게 처리하는 게 또 뭐 소송 외의 방법은 또 혹시 있을까 이런 부분 때문에 저한테 컨설팅을 신청하신 거잖아요.
네. 네, 저도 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뭐 결국 이제 처리를 잘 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뭐 이제 이미 지나간 것들은 판사가 뭐 사실과 사실관계로서 따질 부분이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결론을 어떻게 내느냐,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인데 그래서 이런 거 부동산에서 뭐 모든 게 그렇지만 모든 비즈니스도 그렇지만 부동산 또 특히 이제 최선과 최악을 이제 최악의 상황을 감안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뭐 최선은 이제 소송이 들어갔으니 승소를 하는 거겠죠.
네, 맞죠. 네.
승소하면 이행강제금도 내게 하고 그리고 원상복구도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하면서 이제 명도를 해야 되는 거고 나가야 되는 거고 그게 이제 임대인으로서는 최선이고 뭐 쭉쭉쭉 가다 보면 이제 최악의 상황은 패소를 이제 만약에 뭐 패소를 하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뭐 이행강제금도 뭐 거기서 주장한 것처럼 뭐 전체라 전부라든가 일부를 내야 되는 상황 그리고 또 패소해서 권리금을 내는 상황 그리고 원상복구 비용도 내가 내는 상황.
음. 음.
뭐 거기에 임차인이 주장하는 모든 것들이 이제 일어나면은 최악의 상황이 이제 맞이하는 거잖아요.
네, 맞죠. 네.
근데 뭐 이런 저도 계약서 뭐 내용증명 뭐 건축물 관리대장 등기부 다 봐봤는데 상당히 뭐 지금 유리한 입장이죠. 임대인 입장에서는 뭐 계약서에 그렇게 뭐 불법 증축물에 대해서 임차인이 책임진다 이런 내용도 명시가 돼 있고 사실 임차인이 뭐 본인은 뭐 1도 몰랐다 이렇게 주장하지만 그거는 사실 그 계약서에 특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서 그거를 뭐 몰랐다고 본인은 우기고 주장할 수 있지만 사실 그게 법적으로 의미 있는 주장이 아니거든요.
네. 네.
판사가 그렇게 뭐 절대 판단을 하진 않겠죠.
네네.
뭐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는 사항을 뭐 몰랐다는 거는 뭐 이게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말이 안 되니까. 그래서 유리한 이제 위치에 있으신 거는 확실하고 아마 뭐 승소를 하실 것 같은데 이제 만에 하나 뭐 그래서 제가 아까 여쭤본 게 왜 소송을 먼저 진행을 하셨을까?
네네. 음,
어떻게 보면 임대인 입장에서 임차인이 먼저 소송을 거는 게 유리할 수도 있거든요.
네네.
이게 지금 소송 거신 내용은 약간 계약해지, 너가 이제 강제이행금 당연히 내는 거고 인도하라 이건데 판사가 요즘 이렇게 성향들을 보면은 물론 판사님들이 이제 적법하게 법전에 의해서 <laughs> 판단을 내리시지만 임차인을 항상 약간 좀 이렇게 보호해주고 약자로 봐주시는 좀 그런 성향이 있는 판사분들이 또 많으세요.
네. 음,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먼저 임대인이 소송을 거셨으니까 판사 입장에서는 아 이게 좀 임차인과 임대인 간에 좀 이게 대립되는 주장이 있는데 이런 부분으로 이제 계약 해지 당하고 명도까지 하는 것은 좀 과할 수 있다.
네네.
저는 판사가 이제 약간 그렇게 볼까 봐 걱정이 되는 건데 만약에 임차인이 먼저 소송을 돈 내놔라 이렇게 걸었으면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딱 계약서 보여주면서 소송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저거는 다 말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하면 판사도 보기에 그냥 어 그러네 말 안 되네 이러고 임차인 패소 이렇게 해줄 수도 있는 사안인데 먼저 이렇게 액션을 취한 것도 뭐 사실 뭐 나쁘진 않지만 그냥 임대인 입장에서는 더 유리하게 고지를 점하면서 가져갈 가는 방향도 있지 않았을까.
네. 네.
그래서 변호사님은 뭐 거기에 대해서 혹시 좀 언급하신 바 있나요?
음.
뭐 먼저 대응을 해야 된다고.
그런 것보다 저희가 내용 증명을 보내고 좀 그렇게 일단 보냈을 때 그쪽에서 오히려 권리금을 요구하는 식으로 계약 해지를 권리금과 보상금을 원한다는 식으로 저희한테 내용 증명을 보냈어요.
네, 그렇죠. 그렇긴 했죠.
사실 저희는 그거를 받고서 소송을 건 거지 했던 건데 그분들이 좀 너무 막무가내로 뭐 저희께서 뭐 네, 말도 안 네, 그리고 결국에는 이분이 계속 원상복구를 안 하려고 하니까 강제 이행금이 너무 금액이 크잖아요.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하실까봐 이제 선의적으로 대응을 하셨다 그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 1년 월세치 다, 네, 저희가 1년마다 내야 되는 건데, 그럼 저희는 수입원이 아예 없는 거잖아요.
1년의 월세인데. 네. 네네.
그러면 무료로 뭐 봉사 그런 건데, 그건 뭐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저희는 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서 했는데, 네, 지금도 종종 네, 보면 좀, 아, 어떻게 뭐 말도 안 되는 걸 요구하지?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도.
음. 그래서 뭐 물론 유리한데 뭐 소송은 이제 정말 끝날 때까지 답은 판사밖에 모르는 거니까 이게 참 예, 장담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임차인 입장에선 진짜 패소를 완벽하게 하면 제가 그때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당연히 항소를 할 테고 그래서 2심 뭐 3심까지 가게 되는 이제 뭐 장기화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네네,
뭐 그게 최악은 아니지만 장기화되는 상황까지도 이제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임대인이 취할 수 있는 건 사실 세 가지밖에 없잖아요. 뭐 소송을 하던가 지금 소송을 하고 계신 거고, 두 번째는 이제 합의를 봐서 좋게 끝내든가, 세 번째는 이제 그 지금 이 사건의 원인이 된 게 그 지금 세차장이잖아요.
네네, 네,
이게 그 1층이 좀 필로티 구조로 안쪽까지 들어가서 이게 건축 1층 건축선은 좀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좀 꺼내서 이제 불법 증축이 된 상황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전에는 원래 주차 공간이 딱 확보가 돼 있었는데 이게 나옴으로써 주차 공간이 끊겨서 그 사실 합의 보기에도 이 강제 이행금이 금액이 꽤 커서 사실 임차인도 꺼려질 거고 임대인도 꺼려질 거고 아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특히 임대인 입장에서는 계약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유리해서 끝까지 한번 소송 결과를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저는 임차인 입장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임차인은 어떤 생각으로 이거를 저렇게까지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을까? 관련된 문제를 겪고 있는 임대인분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1층은 사실 이런 우리의 모든 그 상가 임대차에서 1층은 대부분 불법 건축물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저도 네,
이게 민원이 안 들어왔거나 신고를 안 당했을 뿐이지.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참 이게 어려운 부분인데 이게 민원이 들어오고 그 신고가 들어오면 뭐 방법이 없이 이게 이행강제금이 나오고 뭐 원상복구 명령이 나오는 그런 사안이라서 참 아니 그래서 저도 이게 많은 임대인분들이 좀 이런 부분을 아셨으면 해서 오늘 좀 이렇게 인터뷰를 제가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했는데 그래서 이번 뭐 좀 일을 계기로 좀 배웠다거나 좀 느낀 게 좀 있으시면.
음, 네, 저는 네, 좀 이런 걸 할 때 확실하게 그런 디테일을 좀 더 명확하게 그런 거를 계약서에 작성을 좀 더 해야지 서로한테 좋을 것 같아요.
저, 그렇죠.
나중에 또 말이 안 나오고 정말 네, 이렇게 처음에 뭐 흐지부지 가면 나중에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너무 양쪽한테 사실은 스트레스잖아요. 저희도 좋게 좋게 가고 싶은데 지금 저희랑 뭐 임차인 상황을 보면은 둘 다 둘 다 뭐 지면 많은 많은 손해를 보게 되기 때문에 뭐 저도 사람을 인간을 미워하고 싶진 않은데 되게 미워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이런 문제로. 그래서 좀 배운 것은 아, 좀 더 명확히 했을 걸이란 걸 좀 후회가 되기도 하는데 한편으로는 네, 좀 저희가 네, 명확히 하자.
네네.
그러니까
처음에 그 계약서도 원래 중개사가 써준 계약서 아닌가요?
네, 네, 다 자기들이 작성해서 왔어요.
근데 중개사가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미약한, 부실한 계약서가 된 거잖아요.
네. 그게 좀 부실한, 네, 맞아요. 저희도 그래서 좀, 네, 저도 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부동산 분이 좀 더 돈만 사실 많은 부동산이 좀 비용은 큰데 좀 해주는 건 많이 없잖아요.
표준 계약서 그냥 한 장짜리. 네. 네, 그죠. 그렇죠.
그냥 서류만 작성하고 솔직히 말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부동산 측에서도 이렇게 차후에 문제가 생길 때 그런 걸 대비를 해서 제대로 작성을 해줘서 하는데 좀 그런 부분도 사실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네. 네네.
네, 네,
이게 사실 이게 많은 뭐 임대인분들, 뭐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투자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내가 이걸 뭐 얼마나 싸게 살까, 얼마나 이 돈 되는 물건을 내가 어떤 값에 살 수 있을까만 다 관심을 많이 갖지, 관리 측면에 대해서 아시는 좀 임대인이나 건물주분들이 많지 않으세요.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그냥 그 수익률만 보고 투자를 했지만 이 임차인을 어떻게 이제 관리해야 되는지, 이런 사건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뭐 합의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사실 부동산이 법적인 영역이잖아요. 모든 게 뭐 법으로, 모든 우리 비즈니스가 그렇지만 이게 법을 모르고서는 관리도 사실 할 수도 없는 거고, 합의도 할 수 없는 거고, 뭐 처리도 할 수는 없는 거고.
네.
그래서 되게 많은 임대인분들이 똑같이 많은 이제 시행착오를 겪고 힘들어하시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오늘 이제 이 영상을 <laughs> 제가 전 제작을 하고 편집을 하면은 좀 이 불법건축물 관련돼서 좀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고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이게 쉽지 않은 부분이구나, 좀 경각심을 갖고 아마 또 이렇게 좀 앞으로 부동산 투자나 관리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받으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인터뷰 같이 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또 최대한 저도 좀 도움이 뭐 변호사님이랑 소송을 진행 중이시지만 뭐 그런 소송 외적으로 뭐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은 뭐 저한테 뭐 언제든지 연락 주셔가지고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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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래서 잘 되시기를, 소송 뭐 이렇게 원만하게 잘 원하시는 대로 해결이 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네. 네네.
네, 오늘 인터뷰 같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두둥.